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아니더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어, 아덴에 이르렀습니다. 바울과 아, 일행들이 이제 아덴에, 아덴에 이제 처음에 빌립보에서 어, 시작을 해서 마게도냐로 가서 일 차 전도 여행에 그 방문한 곳을 다시 한번 가고 그렇게 이제 확인하려고 갔다가 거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마게도냐로 지금 환상 가운데 이렇게 보고 마게도냐 가서 빌립보 가서 루디아에게, 그러니까 하나님 믿긴 했는데 예수를 몰라가지고 또 예수를 증거하고 또 그 전에 이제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도 만나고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빌립보에서 어디로 가냐면 어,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 베레아에서 지금 아덴까지 계속해서 어, 전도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유대인들이 계속 방해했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에서 이제 돌로 이제 방해의 끝이 무엇이냐? 죽이려고 어, 바울에게 돌을 던졌고, 지금 이 차 전도여행에서도 계속 방해가 일어나서 뭐 밤에 도망가기도 하고 이제 배를 타고 또 어디까지 왔냐? 이제 아덴에까지 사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먼 거리를 지금 바로 오기에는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돌아서 배 타고 이렇게 온 상황인 것인데, 이제 아덴, 아덴, 그러니까 아테네인데요. 아테네에 오니까 이게 무슨 일이 있냐면 우상이 많아요. 우상이. 우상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우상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이들에게 잘, 잘못된 길에서 이제 바른 길로 이제 안내해 주어야 하는데 우상이 많이 나가지고 바울이 어떻게 했냐면 화가 나거든요. <laughs> 바울이 이제 우상을 보고 당연히 좋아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제 어, 그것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이들의 방식으로 이제 두 가지 철학자가 있는데, 어, 어, 스토아 학파하고 또 다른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해서 스토아 학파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성을 중시, 중시하는 논리적인 거 이런 거를 중시하고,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근데 중시하면서도 신앙에 관련돼서는 범신론이라고 해서 이 자연이 우리 같은 인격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우주를 움직이는 뭐 어떤 신이, 신적인 존재가 있다. 근데 뭐 이게 뭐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런 이성을 중시하면서도 자연에 대한 숭배 사상 이런 것들이 있었는 게 스토아학파고, 에피쿠로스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마음의 평안이 제일 중요하다. 쾌락의 끝이 무엇이냐? 마음의 평안이다. 이제 이런 철학적인, 이제 논리적인, 이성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뭐가 많았다 그랬죠? 우상이 많았어요. 우상이. 그러니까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어요. 종교. 우리가 얘기하는 뭐 유일신 믿고 이런 신앙이 아니고 다신을 믿는 그런 종교적인 열심에다가 또 뭐 이성을 대한 탐구가 있는 이곳이 어디냐? 이곳이 아덴, 아테네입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바울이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얘기하냐면 이들의 방식으로, 이들의 방식. 이들이 그냥 예수님은 구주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별로 뭐 받아들이지 않다 보니까 다른 곳에서는 좀 설명 위주로 이렇게 갔다면 여기에서는 좀 논쟁하게 되는, 이렇게 설득하게 되는 어, 방법을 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물론 뭐 어떤 목회자들이나 어떤 사람들이 설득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방식은 설득보다는, 설득보다는 그냥 믿음의 삶을 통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게 더 바람직하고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려 그러면 한두 개 알아서 될 게 아닙니다. 성경에 대해서 통달하고 있어야 되고 성경만 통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과 이렇게 믿지 않은 사람들 관계도 다 알아야 되거든요. 뭐 과학도 알아야 되고 성경도 알아야 되고, 성경도 한두 개 <laughs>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심도 있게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질문하면 뭐 어떻게 설명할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성경을 정말 열심히 알아야 되고 어느 정도 지식도 상당히 많아야지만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걸 뭐 잘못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누군가가 막 공격하면 <laughs> 거기서 답변 못하면 아, 이게 좀 난감한 상황에 처하는 거거든요. 그것보다는 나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나의 삶이 변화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더 좋은 복음의 통로가 됩니다. 논리적으로 이렇게 <laughs> 설명하려고 그러면 뭐 그들이 안 믿으면 또 그만이고요. 논리적으로 한다고 해서 꼭 그들이 마음의 문을 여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논리적인 게 무조건 잘못됐다고 이성적인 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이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 오늘 바울과 같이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영국의 이제 옥스퍼드 교수님 하다가 이제 은퇴하신 그 교수님과 존 레녹스라는 분이 있는데 굉장히 탁월해요. 굉장히 탁월하다 보니까 그분의 말씀만 들어도 아, 이분이 참된 신앙인구나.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논리적으로 다 <laughs> 풀어냅니다. 논리적으로. 이게 참 기가 막히게 풀어내거든요. 이제 뭐 그 정도 <laughs> 되시면 하셔도 됩니다. 그 정도 되시면 편하게 뭐 하셔도 되는데 그 정도 안 되는데 성경에 대해서 바삭하게 아시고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어, 지식이 충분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다 설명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상태에서 이제 제한적인 걸 가지고 이제 설명하려다 보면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벽에 부딪히게 되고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제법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복음으로 삶으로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이 사람들이요, 그, 거기, 거기 사람들이 좀 신기해합니다. 바울이 이제 예수님도 증거하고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어떤 이야기냐, 이방신 얘기하는 거냐, 어떤 거냐, 무슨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냐, 이런 것들을 신기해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알려다오 라고 요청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은 어떤 능력이 있냐면 말씀을 그대로 잘 증거만 해도 뭐 어떻게 설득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 주시다, 예수님은 구원자시다, 예수님께서 나의 생명을 바꾸어 주셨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뭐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선포하고 누군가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누군가는 뭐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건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지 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가르침이 뭐냐고 보자면 이십 절에 내가 어떤 이상한 것을, 그들이 보기 이상한 것입니다. 우리에겐 생명이지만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이 새로운 가르침, 예수와 예수의 부활이 무엇인지, 지금 자꾸 뭐 이상한 소리 하니까 그들이 보기에 뭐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고 예수라는 사람이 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뭐 이런, 죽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들이 보기에는 뭐 처음 듣는 이야기도 하고 무슨 얘기를 하지? 우리는 그런 거 없는데 뭐 여러 이제 우리 여러 신들을 섬기고 뭐 어 제우스나 헤르메스나 이런 다양한 뭐 어 이런 신들을 섬기고 있는데 뭐 지금 뭐 예수 얘기하고 예수가 죽었다고 다시 살아났다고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제 얘기를 해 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이 아덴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 외국인들도 좀 많이 있는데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그러니까 요즘 뭐, 그러니까 뭐 젊은이들이라고 좀 얘기를 할까요? 젊은이들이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또 하고 이렇게 새로운 문화가 또 시작되기도 하고 뭐 상당히 이제 진보적이고 개방적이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아덴의 사람들, 그 나그네도 포함해서 이제 외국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이들이 새로운 것을 듣고 말하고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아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상이 가득한 도시긴 하지만 또 뭐가 있죠? 이성적으로 진리에 대해서, 이 진리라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다. 진리, 이제 세상의 어떤 뭐 맞는 이야기, 이런 철학적인 진리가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참고하는, 아, 이게 마, 이것이 맞고 이게 틀렸고 이거는 뭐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것, 지금 새로운 것 같잖아요. 예수님이 그들의 입장에서는 전혀 새로운 것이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것이다 보니까 예수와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일 이제 보면 이제 내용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이제 계속해서 설교가 이제 시작돼서 쭉 이제 나오는 게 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에게 예수를 증거할 때는 뭐 바울, 바울이 오늘은 이제 말씀 이제 계속해서 보는 거는 이제 바울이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제 쭉 설명하고 설득도 합니다. 논쟁했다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냥 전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런데 우리는 논쟁보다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합니다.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누군가는 또 믿을 수가 있죠. 이 우리가 지금 설교한다는 것이, 제가 <laughs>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어 그냥 무턱대고 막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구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필요하긴 합니다. 아, 우리가 이성적으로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이 맞고 틀리고 해서 막 자꾸 논쟁하는 것보다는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에 대한 더욱더 사모함으로 그렇게 말씀을 읽는 것이, 또 말씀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꾸 논쟁하다, 논쟁하거나 이렇게 이성적으로 탐구하게 되면 이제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하냐면, 지금 우리가 제가 몇 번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소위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어떻게 했느냐면 이성적으로 탐구하니까 믿음의 눈으로 사실 성경을 읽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구나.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성령으로 또 어, 잉태하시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구나. 이 믿음으로 고백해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믿음으로 보기보다는 이성적으로 혹은 문화적으로 현대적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어, 뭐 홍해 건너간 거는 그냥 뭐 좀 낮은데 그냥 지나간 것 같고, 이게 물이 이렇게 갈라진 건 아닌 것 같고, 또 예수님께서 무슨 뭐 성령으로 잉태됐어, 그런 뭐 그렇게 얘기할 필요 없고 그냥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왔고, 그리고 뭐 기적들 이런 거 자꾸 얘기하지 말고 어 우리가 뭐 구원자로서 이런 거 중요하다, 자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믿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는 겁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보고 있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럼 그러면 이거는 저는 좀 어떻게 보냐면 그런 사람들을 향해 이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다. 뭐 자기는 뭐 예수님 믿는다, 뭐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믿으면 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불쾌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뭐 그렇게 믿는 게 무슨 하나님 믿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다 성경 말씀을 이거는 믿고 <laughs> 이거는 믿지 아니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안 믿는 거잖아요. 안 믿는 거죠. 있는 그대로 믿어야 되지 왜 자기 마음대로 판단을 해서 이거는 맞는 것 같으니까 받아들이고, 그럼 창조자 하나님은 왜 믿으십니까? 그들한테 저는 묻고 싶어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거 어떻게 믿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거 어떻게 믿는지 모르겠어요. 그 뭐 그걸 어떻게 설명할지, 그거 다 진화론입니까? 그러면 그럼 하나님 안 믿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뭐라고 말씀드리는 거냐면, 자기의 생각대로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세상의 학문, 과학적인 방법으로 자꾸 성경을 믿음으로 보지 않고 자기의 생각으로 이론적으로 접근하면 이건 성경이 아니고 그냥 좋은 책이죠. 그러면 놓고 무슨 자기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목사라고 얘기하고 신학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이게 조금 감정적으로 얘기하면 화가 나는 <laughs> 상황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되는데 자기가 무슨 역사적 예수, 문화적 예수, 뭐 지식으로 다 이렇게 해체해가지고 그렇게 예수는 이러하다라고 <laughs> 얘기하면 뭐 이게 믿음의 고백입니까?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시, 학문의 고백, 학문의 그 성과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신학이요.
세상 학문하고 다른 학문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학문이에요. 신이 있다고 믿고 그걸 탐구하는 거지, 신은 없다고 얘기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면 그거는 그냥 철학이거나 다른 학문이죠. 왜 신학이라고 부릅니까? 그냥 철학이라고 불러야지. 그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서 성경도 읽고 믿음으로 고백해서 학문의 기초를 쌓고 이렇게 하는 것이 신학이지, 자기 <laughs> 마음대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생각에 이건 아닌 것 같고 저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 뭐만 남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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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뭐가 남아요? 그게 하나님의 기적도 다 날리고 그냥 뭐 그럼 뭐 처음에 하나님 창조하신 건 왜 믿, 왜 믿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왜 믿어요? 그러면 대체 저는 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 뭐 창세기부터 다 막힐 텐데 뭘 믿는다는 거예요 대체 뭘? 그러니까 제, 저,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적지 않습니다. 한국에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실명을 공개하기에는 저도 좀 아닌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하는데 그런 사람들 꽤 있어요. 이 사회적인 문제, 뭐 사람들과 연대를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만 말씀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동성애 잘 아시죠? 동성애 목회자라는 사람들이, 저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에요. 저는 성경 중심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지 오른쪽도 다 맞는 거 아니에요. 왼, 그럼 왼쪽도 다 뭐 다 틀린 건 아니에요. 성경 중심으로 봐야 돼요. 성경 중심으로.
아멘, 아멘.
뭐 좌도 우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좌도 좌는 무조건 틀렸고 우는 뭐 절대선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좌도 우도 다 아니에요. 다 아니에요. 정치 중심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성경은 복음적이어야 돼요.
아멘.
네, 그렇게 돼야 돼요. 뭐 우파는 무조건 맞고 좌파는 다 틀, 이런 건 잘못된 거예요. 좌도 틀렸고 우도 틀렸어요. 성경 중심이 아니라면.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얘기하려고 그러면 동성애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겁니까? 아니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뭐 때문에 망했는데요? 동성애 때문에 망했어요. 그러면 예, 지금은 괜찮고 예전에는 아, 예전에 잘못됐고 이런 건가요? 아니죠. 소돔과 고모라에서 잘못됐으면 그 이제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 이천 년 전쯤 그때도 잘못됐으면 지금도 잘못된 거예요. 왜 그때는 잘못됐고 지금은 괜찮다라고 얘기하고, 심지어 교인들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목사들이 나가가지고 동성애자를 막 축복해줘요. 그런 것들 뭐 저는 좀 조금 인간적으로 감정적으로 얘기하면 화가 납니다. 화가. 아, 어떻게 말씀을 자기 뭐 마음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그들을 뭐 축복을, 물론 사람은요, 죄인은 용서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까지 뭐 축복해주고 그러면 됩니까? 그게 아니죠. 회개하라고 얘기해야 되죠. 뭐, 뭘 축복해줍니까? 왜? 제가 좀 화가 나가지고 흥분하는데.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들을 축복하는 거는 그러면 안 되죠. 회개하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죄인에게는 죄인을 축복하면 안 되죠. 이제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돌이키십시오. 아, 예수님이 무슨 간음한 여인에게, 간음한 여인 뭐 바로 와가지고 아, 너를 축복한다, 아니잖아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아멘, 아멘.
그게 성경적 정신인데 왜 그 사람들이 뭐라고 자기 마음대로 축복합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들을 왜 하냐면 한국에, 미국 뭐 다른 얘기, 다른 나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한국에 있는 어떤 특정 교단의 목사님들이 지금 예수님의 사랑을 전한다고 해서 동성애자들을 막 축복하고 기도해주고 지지합니다. 그게 무슨 성경적인 가치관이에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정리하자면 좌가 뭐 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복음으로 예수님 따라가야 되는 것이지 뭐 우라고 해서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 우리가 잘, 잘 구별해서 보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 너무 교회가요. 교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것이고 예수님 따라가려고 모인 공동체지 뭐 정치적으로 자꾸 다 일일이 개업해가, 개입해가지고 나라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그거는 잘못된 것이에요. 교회의 진정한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입니다.
아멘.
근데 왜 자꾸 세상 일에 너무 이렇게 어느 정도는 또 할 수는 있, 있다고 봅니다. 근데 어느 정도라는 말은 기준은 무엇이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나, 나그네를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돌보는 것이지, 그걸 뭐 정치화 시켜가지고 이쪽에선 또 이렇게 하고 이쪽에선 이렇게 하고 이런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정치 공동체가 아니에요. 사회 공동체가 아니라고요. 복음 공동체입니다.
아멘, 아멘.
어, 그런데 왜 자꾸 그거를 정치화 시킵니까? 그래서 교회에서 뭐 정치적인, 저는 요거만, 진짜 요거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목, 목회자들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발언하는 것도 좀 저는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단이잖아요. 하나님 복음 증거하는 자리에 왜 좌든 우든요. 저는 뭐 우도 우가 잘못됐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좌든 우든 왜 강단에 섰는데 복음 증거해야 되지 정치적인 얘기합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복음 증거해야 돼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우리가 예수 따라가는 공동체, 예수 공동체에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예수님 증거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이스라엘을 혁명해주는, 구원해주는, 독립시켜주는, 그게 그게 아니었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것이 무슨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라니까요. 근데 왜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한 돌아가시고 이천 년 좀 지났는데 왜 여전히 정치에 머물러 있어가지고 정치적으로 그렇게 예수를 팔아넘깁니까? 잘못된 행동이에요. 목회자분들이 그러시면 안 돼요. 저는 단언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뭐 누구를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적인 시각이 좌로서 잘못된, 인문학적으로 잘못된, 그것도 잘못됐고요. 어, 우쪽에 있는 분들이 이게 뭐 성경이 맞다고 해서 막 정치적으로 동원해가지고 막 너무 그렇게 하는 것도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뭐 같이 사회적 연대를 해서 할 수가 있지만 모르겠습니다. 설교 시간까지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저는 피로감을 느끼거든요. 그게 한국교회의 피로감이고 그게 또 뭘, 어떤 결과로 일어났냐? 많은 청년들이 떠났습니다. 그런 안 좋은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제가 뭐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그런데 그런 안 좋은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정치화돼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요, 투명한 공동체, 예수님 보시기에 좋은 땅 되는 게 교회 공동체예요. 근데 왜 다른 얘기를 자꾸 이렇게 하십니까? 제가 <laughs> 조금 설교하다가 흥분을 하긴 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잘못된 뭐 동성애나 마약이나 잘못된 범죄에 대해서 그들을 뭐 축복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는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예수님 만나죠. 그 뭐 마찬가지로 그 자기의 생각과 좀 다르다고 해서 교회를 정치화 시켜가지고 양 좌든 우든 둘 다 잘못됐어요. 둘 다. 저는 복음적이지 않아요. 복음적인 강단은요, 설교 예배 공동체는 하나님 말씀 전하는 공동체입니다. 왜 세상 일을 그렇게 다 끌어들여가지고 교회에서 얘기하십니까? 그건 뭐 개인적으로 하십시오. 그 개인적으로 설교 시간 하지 마시고 예배 시간 하지 마시고 개인적으로 뭐 따로 시간, 뭐 그것도 저는 좀 개인적으로 반대하긴 하지만 어떤 어떤 예배 시간에 그러시면 안 돼요. 말씀을 증거하는 시간입니다. 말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 역사하는 시간이고 하나님 만나라고 오는 것이고 예수님 따라가는 것이 교회의 목적임을 고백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새로운 것을 또 원하고 새로운 것을 듣고 말하기를 원해서 바울이 그들의 방식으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예수님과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더욱더 깊이 깨닫고 말씀을 알아 주님의 그 사랑을 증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의 선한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